짱구들 안녕. 음, 자, 이번 시간에 육 번부터 이어서 하도록 할게. 자, 확률 변수 x에 대해서 y가 이렇대. 음, 이 y는 저렇대. 뭐, 이 y는 이거잖아. 이 삼 엑스 마이너스 일, 그치? 삼, 이에 x 마이너스 일이 십일이니까 이 x는 사네 뭐. 됐니? 음. 자, 그 다음에 브이와이는 자, 구 브이 엑스가 되지? 뭐, 이거 적을까? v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은 구 브이 엑스가 되지? 음. 자, 일단 이렇게 적어놔 놓고 하자라는 거지. 이해됐니? 음. 자, 이렇게 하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쪽에서 한번 봐, 얘들아. 음. 자, 브이와이는 이와이의 제곱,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잖아. 그지? 분산은 이렇게 되잖아. 근데 얘가 백오십칠에서 백이십일을 빼면, 그지? 삼십육이지? 얘는 삼십육이라는 거지. 브이와이가 삼십육이라는 거지. 얘가 삼십육이니까 브이엑스는 사라는 거지. 브이엑스가 사면 시그마는 표준 편차는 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사하고 이를 더하면 육. 뭐 어렵지 않지? 응. 이런 식으로 하면 돼, 그냥. 자, 다음과 같이 정의된 새 확률 변수 엑스, 와이, 제트의 분산의 대소관계를 바르게 나타낸 것은, 잘 봐라. 이제 확률 변수를 보자. 연속하는 백 개의 자연수에서 임의로 뽑은 두 수의 차야. 그럼 일, 자, 연속하는 백 개의 자연수야. 어디서부터인지는 몰라. 근데 어쨌든 간에 뭐 예를 들어서 일부터 백까지라고 칠게. 예를 들어서 어차피 연속하는 거잖아. 그러면은 가장 작은 게 뭐니? 일이지. 일이 되고 x는 변수가, 그지? 일. 가장 작은 게 일이 되지. 일, 이 이렇게 뽑으면, 또는 구십구, 백 뽑으면. 그 다음에 가장 큰 게 어떻게 돼? 구십구지? 아하, 변수가 이렇게 되는구나. 일부터 구십구까지 되는구나. 그 다음 y는 보자고. y는 지금 변수다, 변수. 백 개의 홀수에서, 그럼 예를 들면 이제 일, 삼, 오 쭉 가다가 백 개니까 백구십구까지야. 임의로 뽑은 두 수의 차니까 가장 됐니? 일, 삼, 오, 백구십구. 자, 됐니? 그러면 요 백 개 되지? 두 수의 차. 가장 작은 게 이고 가장 큰 게 백구십팔이지. 그럼 요렇게 되니? 일, 이, 뭐야? 그지? 일부터 구십구 요렇게 되니? 그 다음에 사가 되잖아. 이, 사 이렇게 되잖아. 이, 사. 일, 이, 삼 이렇게 되고 이, 사 이렇게 되잖아. 음, 그래서 변수 자체가 y는 이엑스가 되는 거야. 이걸 이해하라는 거야. 이 직접 구하라는 문제가 아니고 y는 이엑스라는 거지. 확률 변수가. 됐니? 그 다음 연속하는 백 개의 짝수에서 그럼 이부터 이백까지 해봐. 얘도 가장 차가 작은 게 이잖아. 그지? 가장 큰 게 백구십팔이니까 얘도 구십구잖아. 똑같네. 똑같아. 확률 변수야. 같단 말이지. 그러면 분산은 요쪽 애들이 더 크지. 사 브이엑스, 사 브이엑스니까. 얘 둘이 똑같고 답은 오 번이 되겠어. 알겠지? 확률 변수를 잘 보라고. 확률 변수를 얘의 두 배, 얘의 두 배가 되고 얘네 둘은 똑같다라는 걸 보면 되겠다. 알겠지? 어, 확률이야 똑같아. 자, 그 다음에 이제 얘도 뭐 어려운 거 없어. 음, 분산 비교하는 거네. 얘 분산은 사분의 n이잖아. 쟤 분산은 구분의 이엔이잖아. 쟤 분산은 십육분의 삼엔이잖아. B니까 n을 다 띈다. B니까 n을 다 띈다. B니까. 됐니? 음. 자, 그럼 얘는 백사십사를 곱해버리면, 다 백사십사를 곱해버리면, 알겠지? 어. 자, 백사십사는 십이의 제곱이거든. 그럼 삼, 사, 삼, 사야. 자, 삼, 사, 삼, 사야. 그래서 구, 사, 삼십육 나와. 그 다음에 얘는 십육 곱하기 구잖아. 백사십사 하면 십육이야. 약분하면 삼십이야. 얘도 마찬가지. 백사십사가 삼, 사, 삼, 사잖아. 근데 얘는 사, 사 떼면 이십칠. 답은 오 번이 된다고. 알겠지? 응. B니까. 어느 공장에서 생산되는 제품의 불량률은 영 점 영오래. 이 공장에서 생산된 제품 더미에서 사백 개의 제품 봐. 하나 꺼낼 때마다 불량률이 오 퍼센트야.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그래서 X는 B, 양분포를 따르지. 자, 사백 개. 그때마다 확률이 백분의 오잖아. 그냥 이대로 할게. 계산하기 편할 것 같아. 불량품의 개수를 확률 변수 X로 했잖아. 자, 됐니? 그러면 이 X는 짝 이십 되잖아. 브이엑스는 자, 얘가 지금 이십인데 거기다가 백분의 구십오를 곱하는 거지. 일, 오, 그럼 십구구만. 맞지? 십구. 브이엑스는 십구가 되는 거지. 그러면 제곱의 평균은 뭐라 그랬어? 제곱의, 이제는 외워랬다. 평균은 자, 브이엑스 플러스 평균의 제곱. 그렇게 해야 분산은 제곱의 평균 마이너스 평균의 제곱이 된다 했지? 자, 분산은 십구 더하기 얘는 사백 제곱하면 그래서 사백십구만. 알겠지? 음, 뭐 껌이 지는 거는 통계가 쉽다고 했잖아. 자, 확률 변수 x의 확률 질량 함수가 딱 보자마자 n 차려. 어차피 이제 독립시행의 확률이잖아. n 챙겼어요. 이거 같은 걸 챙겨야 돼. 이게 확률이야. 요쪽은 그거야, q야. 그러면은 아나 모르나 적어놔. 이 x는 u, 브이엑스는 육에다 삼분의 일을 곱하면 사. 암산되지, 이 정도. 그지? 육에다 삼분의 이 곱하면 사 되잖아. 자, 이제 읽는 게 중요했지. 제곱하고, 아, 확률하고 곱해져 가지고 합을 더했다. 변수의 제곱, 제곱의 평균, 제곱의 평균. 선생님이 아까도 얘기했지. 제곱의 평균은 언제 외워? 브이엑스 플러스 이엑스의 제곱. 이제 더 설명 안 할게. 사 더하기 삼십육은 사십. 아주 쉬운 문제가 되는 거야. 알겠지? 어, 정확하게 좀 개념 좀 잡아놔. 어, 다음 문제로 찾아올게.